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살펴볼 주제는요. 아, 요즘 정말 뜨거운 감자입니다. 바로 미국 정부가 인텔 지분 인수를 검토하고 있다는 그 소식인데요. 이 소식이 대체 왜 나왔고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또 앞으로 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줄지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게 정말 단순히 한 기업의 뭐 자금난 이런 문제로만 볼 게 아닌 것 같아요. 미국이라는 국가가 어, 자국의 대표 반도체 기업 지분을 직접 갖는다. 이 생각 자체가 사실 굉장히 여러 가지 해석을 낳고 있거든요. 인텔이라는 회사를 넘어서서 아, 미국 전체의 산업정책 방향, 그리고 또 글로벌 반도체 시장의 경쟁 구도, 이런 큰 그림을 읽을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이게 어디서부터 시작된 건지, 음, 인텔이 지금 어떤 상황인지부터 좀 짚어봐야 할 것 같은데요. 보니까 특히 그 파운드리, 그러니까 반도체 위탁 생산 사업 쪽이 상당히 어렵다고요. 어느 정도인가요?
아, 네. 상황이 좀 심각합니다. 인텔 파운드리 부문만 보면요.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부터 시작해서 분기마다 계속 손실이에요.
계속이요? 와.
네. 올해 이 분기까지 쌓인 누적 손실 규모만 해도 이게 무려 백구십육억 달러.
백구십육억 달러?
네. 우리 돈으로 하면 대략 한 이십칠조 이천억 원. 어마어마한 돈이죠.
이야, 이십칠조 상상도 안 되네요.
그렇죠. 그래서 뭐 비용 줄이고 인력 감축하고 이런 고강도 구조조정을 계속하고 있고요. 또 야심차게 추진했던 오하이오 신규 공장 있잖아요. 그것도 이제 자금 문제 때문에 원래 이천이십오 년 완공 목표였는데 그게 이천삼십 년 이후로 연기됐습니다.
네네. 아, 공장까지 밀릴 정도면 정말 심각하긴 하군요. 이런 재정적인 어려움 속에서 그 지난 팔월 십일일이었죠. 트럼프 대통령하고 인텔의 립부탄 씨이오가 백악관에서 만났다. 이런 보도가 딱 나온 거군요.
네, 맞습니다. 여기서 아마 정부의 지분 인수 방안, 이 얘기가 나왔을 가능성이 크다고 보는 거죠.
그럼 정부가 지분을 인수한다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고 또 뭘 노리는 걸까요?
일단 여러 각도에서 볼 수 있는데요. 가장 표면적으로는 역시 인텔에 자금을 지원해 주는 거죠. 숨통을 좀 틔워주고, 그리고 이제 미뤄지고 있는 오하이오 공장 건설, 이것도 다시 좀 속도를 내게 해서 미국 내의 첨단 반도체 생산 능력을 키우고, 당연히 일자리도 만들고, 이건 뭐 트럼프 행정부가 계속 강조해온 미국 제조업 부흥 기조하고도 딱 맞아떨어지는 거고요.
네, 그 기조는 익히 들어왔죠.
근데 여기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면요. 이게 단순히 그냥 돈만 대주는 걸 넘어서는 거 아니냐, 이런 분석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인텔의 경영에 좀 더 직접적으로
네, 직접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려는 의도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아, 경영 개입 가능성.
네, 특히 뭐 국가 안보와 관련된 민감한 사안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중국과의 관계 설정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정부의 통제력을 더 강화하려는 그런 포석일 수 있다는 해석도 나옵니다.
흥미로운 지점이네요. 특히 그 인텔 씨이오 립부탄 입장에서는 더 극적인 변화 같은데요.
불과 얼마 전 팔월 칠일만 해도 트럼프 대통령이 탄 씨이오, 그 중국 연계 의혹 제기하면서 즉각 사임하라고 막 요구했었잖아요.
맞습니다. 그랬었죠.
근데 갑자기 만나서 정부 지분 인수 논의를 했다니 이게 참 어, 탄 씨이오의 입지를 더 강화시켜줄 수도 있다. 이런 관측까지 나와요.
오히려요?
네, 인텔 측에서도 그 면담 이후에 바로 성명을 냈는데 미국의 기술 및 제조 리더십을 강화하려는 트럼프 대통령의 노력을 지원하는데 매우 전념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정부와의 협력 의지를 강하게 보였거든요.
아, 서로 뭔가 좀 맞아떨어진 부분이 있었나 보네요. 들어보니까 이게 단순히 인텔 하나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최근 트럼프 행정부가 반도체뿐만 아니라 뭐 철강이라든지 희토류 같은 핵심 산업 분야 기업들 경영에 직접 개입하는 사례가 점점 늘고 있다, 이런 얘기도 있던데요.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그런 흐름이 분명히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엔비디아나 에이엠디가 특정 에이아이 반도체를 중국에 수출하는 걸 허용해주는 대가로 매출의 십오 퍼센트를 요구했다는 사례가 있었고요.
아, 그 수익 공유 요구.
네. 또 일본 제철이 유에스 스틸 인수할 때도 그 과정에서 미국 정부가 주요 경영 결정에 대해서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는 이른바 황금주, 골든 쉐어를 확보하기도 했죠.
황금주요? 그건 뭔가요?
아, 그건 정부가 아주 적은 지분만 가지고도 기업의 아주 중요한 결정에 대해서 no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특별한 권리를 가진 주식입니다. 일종의 거부권이죠.
아, 강력한 카드네요.
그렇죠. 그리고 또 국방부가 직접 나서서 희토류 생산업체 엠피 머티리얼스 지분을 인수해서 최대 주주가 된 사례도 있고요. 결국 이런 움직임들은 다 음, 국가 안보나 경제 패권을 지키기 위해서 핵심 산업에 대한 정부의 통제력 또 영향력, 이걸 최대한으로 끌어올리려는 어떤 전략적인 움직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물론 뭐 일각에서는 이런 방식이 중국의 어떤 국가주도 산업 육성 모델하고 유사한 거 아니냐 이런 비판적인 시각도 분명히 존재합니다만
네, 그런 비판도 있을 수 있겠네요.
어쨌든 현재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건 좀 분명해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 가장 궁금한 부분인데요. 이런 미국 정부의 움직임이 인텔의 주요 경쟁사들, 예를 들면 대만의 티에스엠씨나 우리나라 삼성전자에게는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네, 분석가들이 주로 두 가지 측면을 지적하는데요. 먼저 좀 긍정적인 측면을 보자면 미국 정부가 인텔을 이렇게 직접 챙기게 되면 티에스엠씨 입장에서는 인텔이랑 파운드리 분야에서 굳이 협력해야 한다는 압박감이 좀 줄어들 수 있다는 겁니다.
아, 협력 압박 감소.
네, 이게 뭐 기술 유출 같은 위험도 줄일 수 있다는 점에서 보면 티에스엠씨한테는 나쁘지 않은 시나리오일 수 있죠.
일리가 있네요.
하지만 당연히 부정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만약에 미국 정부가 정말로 인텔의 주주가 된다면 자국 우선주의 정책의 일환으로 다른 미국의 테크 기업들 있잖아요. 뭐 애플이나 엔비디아 같은 이런 기업들한테 앞으로는 인텔 파운드리를 좀 이용해라, 이렇게 유도하거나 심지어 요구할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네네. 아, 그럴 수도 있겠군요.
만약에 그런 상황이 실제로 발생한다면 이건 뭐 티에스엠씨나 삼성전자에게는 바로 고객사를 잃는 거니까 수주 물량 감소로 이어져서 직접적인 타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글로벌 반도체 공급망 재편 과정에서 경쟁 구도가 어떻게 변할지 정말 면밀히 주시해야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습니다. 단순히 한 기업의 문제를 넘어서서 미국 정부의 산업정책 기조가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또 이것이 글로벌 반도체 시장 전체에 어떤 복잡한 파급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지 좀 다각도로 살펴볼 수 있는 시간이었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직 뭐 구체적인 조건이라든지 최종 결정 여부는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이번 사안 자체가 미국이 자국의 기술 패권과 안보를 위해서 앞으로 핵심 산업에 얼마나 깊숙이 또 얼마나 적극적으로 개입할 의지가 있는지를 보여주는 굉장히 중요한 신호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게 어떻게 진행되느냐에 따라서 전 세계 반도체 산업의 지형 자체가 크게 흔들릴 수도 있는 만큼 정말 지속적인 관심과 또 분석이 필요하겠습니다.